에, 갈비찜 전문점 위찜. 우리 찜했어. 어우, 일단 수조가 깨끗해서 마음에 드네. 방송 출연. 조개 갈비찜 두 가지 메뉴를 한 번에. 조개도 있고 갈비, 조개 갈비, 조개 갈비찜 이게 얼마짜리예요?
조개갈비찜. 조개갈비찜이요. 네, 네, 조개갈비찜이요.
가격 이게 삼 인 오만 칠천 원짜리. 미나리 숙회도 있고. 랍스타를 먹어야지. 아, 사장님, 아니 돈 많이 버시는 분이 지금 민년이 이거를 랍스타를 안 사주고 이거를 사줬어?
이것도 맞습니다.
저게 좋네. 와, 이 집 대박집이네. 완전 일곱 시인데 완전 풀입니다. 아.